뭐야, 되게 신기하다. 안녕. 안녕. 승민이 이거 댓글 어떻게 봤지? 지금 댓글 올라오고 있는 건가? 안녕. <laughs> 뭐. 네, 내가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인사드리려고 승민이 오늘 처음으로 인스타 라이브 해봤다 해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려고 켜봤습니다. 이런 식이구나 라는 걸 좀 알기 위해서. 나중엔 종종 켤게요. <clears throat> 방금 연습을 마치고 여기 왜 이렇게 됐냐면요. 제가 오늘 흑발 커버를 한 번 더 했는데 <laughs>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옷을 버리게 됐어요. 1900, 뭐야? 저의 라이브 방송에 참여 요청을 보내는 게 뭐예요? 아, 하면 안 되는 거죠? 네, 근데 댓글이 없는데? 댓글이 있는 건가 지금? 이게 댓글인가? 이거 누르면 되나? 안 된다고? 오케이. 아무튼, 예, 잠깐 이렇게 좀 누추하지만 제 얼굴이 한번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? 저는 염색약 냄새. 지금 머리 묶어가지고 머리 자른 게 아니고. 예, 여러분 너무 덥죠 요즘. 저 더워서 살 수가 없어요 지금. 아무튼 한 2분 남았어. 나 <laughs> 인스타 켜놓고 댓글 읽는 거 몰라가지고 모바일 커뮤니티 한번 들어갈게요. 뭘 알아야. 그죠? 감자 됐다고? 그러니까 진짜 누추해요 지금 제 얼굴이. 제 누추한 영상통화 같은 거예요? 그래요? 인스타 라이브는 사실 이런 거 안 쓰나? 잘 몰라요. <laughs> 해봤어야 알지. 네.
아무튼 저희는 진짜 정말 바쁘게 살고 있어요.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것들을 열심히 하고 있고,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네. 이렇게 하는 거 맞죠? 네, 그냥 라이브를 보면 커뮤니티 글을 남길 수 없다고? 아, 그래? 어떡해. 근데 이거 댓글을 못 보겠어. 막 나를 막 팔로우 합니다. 막 이런 거밖에 없는데? 그런 거 말고 여러분들 댓글을 읽고 싶은 거예요? 그리고 저랑 막 라이브 방송 참여 요청이 엄청 많아요 지금. 원래 오늘 라이브 킬 생각이 없었는데 라이브 할 수 있다 해가지고 뭐 오늘 이렇게 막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다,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공부를 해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네. 근데 좀 어렵네요, 댓글 보기가. 근데 이거는 진짜 좀 편해요. 저희가 원래 했던 라이브는 막 이렇게 절차가 복잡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좀 쉽네. 정돈 킬게요. 낫이 엄이라고? 정말 미안한데 내가 오늘 이렇게만 입고 나와가지고 입을 게 없어요. 그래서 라이브를 킬까 말까 했는데 또 오늘 아니면 또 언제 킬까 해가지고 오늘 잠깐 시간이 좀 떴길래 켜봤습니다. 근데 저희 지금 31분이라 좀 가봐야 돼요. 여러분들 잘 지내고 있어요. 저희도 잘 지내고 있겠습니다. 안녕.